안녕하세요 여러분, 올띵스그린입니다. 많은 분들이 쇼미더오븐 후기 라면 만들기 영상을 정말 좋아해 주셔서 오늘은 올띵스그린의 매력이 담긴 올띵스 라면을 만들어 보았어요. 일반 라면과는 다른 건강하면서도 정말 맛있는 라면 요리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10분 안에 올띵스 라면 만들기 지금 시작합니다. 먼저 라면을 끓일 물을 올려주고 마늘을 다져줍니다. 이 불안불안한 냄비 잘 지켜봐 주세요. 라면을 끓는 물에 넣어준 후 마늘 볶아줄 팬에 불을 켜줍니다. 위태롭던 냄비는 결국 쓰러져 물이 다 쏟아졌네요. 당황하지 않고 재빨리 수습해봅니다. 지금부터 당황하지 않은 척하는 올띵스그린의 모습입니다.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마늘을 팬에서 볶아줍니다. 마늘에서 살짝 고소한 향이 올라올 때까지 볶아주시면 됩니다. 오늘 만드는 올띵스 라면은 국물이 있는 일반 라면이 아니라 라면을 마늘과 함께 볶아 겉바속촉의 매력을 가진 요리입니다. 이제 삶아진 라면을 체에 걸러 마늘과 함께 볶아줍니다. 그리고 드디어 올띵스그린의 메인 재료인 브로콜리, 브로콜리니, 아스파라거스, 케일을 다듬은 후 데쳐줍니다. 저는 이미 방송에서 말씀드렸듯이 고기를 정말 좋아하고 자극적인 음식도 즐겨 먹는 편이에요. 하지만 이 올띵스 라면은 건강한 야채가 많이 들어가면서도 볶아진 면과 함께 새콤달콤한 유자 쯔유 소스까지 함께 먹고 나면 멈출 수 없는 맛이랍니다. 여러분들도 집에서 함께 따라해 보셔도 새로운 맛을 맛보실 수 있을 거예요. 다 데쳐진 야채를 센 불에서 살짝 볶아줍니다. 그리고 오늘 하이라이트인 쯔유 소스를 넣어주는데 저는 새콤달콤한 맛이 들어간 유자 쯔유 소스를 넣어주었어요. 이제 수란을 넣어줄 건데 부족한 시간을 보고 다급히 식초를 찾아 넣어줍니다.
당황하지 않고 달걀을 넣은 후 불을 줄여줘야 하는데 불을 껐네요. 여러분들은 약불로 수란을 익혀주세요. 수란이 꺼진 불에서 익어가는 동안 플레이팅을 준비해줍니다. 익지 않은 수란에 드디어 불을 켜준 후 시간을 확인해 보았는데 1분 30초밖에 남지 않았네요. 제 표정이 성공 여부를 보여주지 않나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10초밖에 남지 않았는데 결국 수란이 익지 않았어요.
관리사무소에서 안내 말씀드립니다.
수란 없는 올띵스 라면 10분 안에 성공! 안내방송이 나오는 중 드디어 알맞게 익은 수란을 꺼내 플레이팅 마무리를 해줍니다.
세탁기 사용 시 저층 세대의 우수관.
방송이 언제 끝나나 기다려도 봅니다. 결국 여러분들께 올띵스 라면의 꽃, 수란이 다 익어버리기 전에 보여드리고 싶어서 안내방송 대신 음악과 함께 감상해주세요. 다사다난했던 오늘의 올띵스 라면, 올띵스그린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